칠 쪽에 일 번 보겠습니다. 다음 기약분수를 분모가 십인 십의 거듭제곱인 분수로 고친 후 유한소수로 나타내려고 한다 그랬어요. 그러면 우리가 십이라고 하는 수는 소인수분해라면 이 곱하기 오 이렇게 되지. 그럼 백이라고 하는 수는 소인수분해를 보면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 이렇게 돼요. 그럼 천이라고 하는 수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아, 오의 세제곱이지? 오의 세제곱. 자, 이렇게 쭉 되거든. 여기서 우리가 규칙을 한번 찾아봐봐. 규칙. 아, 우리가 즉 백이라고 하는 수는 십의 제곱이고 천이라고 하는 수는 십의 세제곱이잖아. 이렇게 어, 이 십의 거듭제곱을 표현할 때는 이와 이와 오의 개수를 맞춰주면 돼. 이와 오의 개수를. 그러니까 십은 이 하나, 오 하나, 백은 이 두 개, 오 두 개, 천은 이 세 개, 오 세 개 이렇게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항상 이 분모에 주어진 소인수가 이 또는 오 이렇게 있으면 그 이와 오를 개수를 맞춰주면 돼. 그러니까 짝을 맞춰주면 되는 거야. 알겠지? 그 방법이 제일 편해. 그러면 우리가 일 번부터 한번 풀어볼게. 자, 지금 보면 오분의 삼을 분, 오분의 삼이라고 하는 분수가 있는데 얘를 분모를 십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내서 소수로 표현하겠다 라고 했단 말이야. 그지? 그러면 오분의 삼, 분모가 오잖아. 그러면 십이 되려면 오 하나, 한 개가 있지. 그러면 이도 개수를 맞춰주는 거야. 그럼 이도 한 개밖에 안 필요하잖아. 그러면 분모에 이를 곱했으면 분자에도 똑같은 수 이를 곱해줘야 우리가 크기가 같은 분수가 되는 거잖아. 그지? 이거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약분통분에서 배웠어. 그러면 얘는 이 오 곱하기 이는 십이고 삼 곱하기 이는 육이지. 그지? 그래서 얘는 영 점 육이라고 하는 유한소수가 나오는 겁니다. 알겠죠? 그럼 우리가 사분의 일이라고 하는 분수, 사분의 일이라고 하는 분수도 마찬가지야. 사분의 일은 분모가 사잖아. 그럼 사는 소인수분해를 해보면 얼마가 돼? 이의 제곱이 되지, 그지? 그러면 얘도 이가 두 개 있으니까 똑같이 오도 두 개 맞춰주면 돼. 그럼 분자에도 똑같이 분모에 곱해주는 수만큼 오의 제곱을 곱해주면 되는 거지. 그럼 얘는 우리가 이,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은 우리가 밑이, 밑이 다르지만 지수가 같은 곱셈은 이 곱하기 오, 밑을 곱하고 지수를 하나로 묶어줄 수가 있어, 이렇게. 그럼 얘는 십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얘를 먼저 계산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바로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은 십의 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 얘는 일 곱하기 오의 제곱이면 일은 곱하나 마나니까 오의 제곱, 즉 얼마가 돼? 이, 이십오가 되겠지, 그지? 이십오, 그지? 그래서 얘는 이십오. 그러면 십의 제곱은 얼마야 원래? 요 십의 제곱이라고 하는 수는 백이잖아, 그지? 백. 그럼 얘는 백분의 이십오니까 답은 얼마? 영 점 이오가 되는 거다. 알겠지? 자, 그러면 삼 번 팔분의 오도 마찬가지야. 팔을 먼저 이 분모를, 분모를 소인수 분해를 해봐. 그럼 얘 이의 세제곱이잖아. 항상 분모를 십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내려면 분모의, 분모의 소인수의 개수를 맞춰줘야 된다. 이하고 이의 개수와 오의 개수를 맞춰줘야 된다 그랬어. 그럼 이가 세 개면 얘도 오가 세 개가 되면 되겠지. 분모에 오의 세제곱을 곱해줬으면 분자에도 똑같이 오의 세제곱 곱해주면 되겠지. 자, 그러면 아까 전처럼 이의 세제곱 곱하기 오의 세제곱은 지수가 같은 곱셈이니까 밑, 밑만 곱해서 세제곱을 하나로 묶어주면 돼. 그래서 얘는 십의 세제곱이 되는 거지. 그지? 그럼 십의 세제곱은 얼마야? 얘는 천이지. 이거 되게 간단해. 선생님, 이거 십의 세제곱 하면 이거 십 곱하기 십 곱하기 십을 해야 되잖아요. 이거 항상 이렇게 계산을 해야 되나요? 그러는데 그게 아니고 요 십의 지수가 있잖아. 그러면 이 지수는 뭘 말하는 거냐면 일하고 영의 개수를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십의 네 제곱 그러면 얘는 일하고 영이 네 개라는 얘기고, 십의 오 제곱 그러면 얘는 일하고 영이 다섯 개라는 얘기야. 알겠어? 이렇게 생각하면 훨씬 더 편해. 자, 그러면 얘는 십의 세제곱분의 얘는 오 곱하기 오의 세제곱이잖아. 그러면 오 곱하기 오의 세제곱은 바로 오의 네 제곱이 돼. 왜 오의 네 제곱이 될까? 우리가 오의 세제곱이라고 하는 애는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 이렇게 오라고 하는 똑같은 수 세 개가 곱해졌다는 뜻이지. 그럼 거기다 오를 하나 더 곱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얘는 오가 네 개가 곱해지는 거기 때문에 오의 네 제곱이 되는 거야. 여기가 이렇게. 알겠지? 그럼 오의 네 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뭐가 돼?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지. 그럼 얼마야? 계산해보면 육백이십오가 되지? 그래서 여기는 육백이십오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아까 전에 뭐라 그랬지? 십의 세제곱은 일하고 영이 세 개니까 얘는 천이잖아. 그지? 그래서 천분의 육백이십오, 즉 영 점 육이오가 되는 거라고. 알겠지? 자, 그러면 자, 마지막 문제를 한번 보자. 사 번. 자, 얘는 이십분의 십칠이네. 그러면 어, 이십을 갖다가 소인수분해를 해보면 이의 제곱 곱하기 오가 돼. 그지? 소인수분해를 할 수 있지? 자, 그러면 이는 두 개인데 오가 하나야. 그러면 이와 오의 개수를 맞춰줘야 되잖아. 그지? 그럼 이 두 개, 오도 두 개를 만들어야 되니까 더 오가 하나가 더 필요하겠지. 그지? 그래서 오를 곱해주는 거야, 분모에다가. 그럼 똑같이 분자에다가도 오를 곱해준다. 알겠지? 그러면 얘는, 얘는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이 되니까 얘는 이 곱하기 오의 전체 제곱, 즉 십의 제곱. 그럼 얼마야? 백이 되겠지? 그러면 십칠 곱하기 오는 얼마겠어? 팔십오가 되겠지? 그지? 그럼 얘는 백분의 팔십오니까 영 점 팔오가 되는 겁니다. 이해 갔어요? 모르겠으면 다시 질문하시고요. 알겠죠?